거야?
나도 몰라, 미친 새끼. 가자.
제이슨, 잠깐만 얘기 좀 해. 제이슨, 제발.
얘기해.
아니, 나 어제 진짜 이상한 꿈을 꿨다? 아니, 꿈에 성모 마리아가 나왔는데 샨텔 수녀님하고 똑같이 생긴 거야. 그리고 그 옆에 코러스걸 같은 천사 두 명이 같이 나왔는데, 그래, 뭐 아무튼 마리아가 나한테 우리의 관계를 엄마한테 다 말해야 한다고 했어. 제이슨, 나 이번 봄방학 때 집에 가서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.
그래, 가자. 수업 늦겠다.
제이슨, 내 말 좀 끝까지 들어.
아니, 나보고 어쩌라고.
엄마한테 말해야겠다고. 엄마도 아셔야 돼. 그리고 내가 말할 때 제이슨, 네가 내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. 어?
그래, 너희 엄마께 말씀드리자. 그럼 너희 엄마가 우리 엄마한테 전화할 거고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한테 말하겠지. 그럼 두 분이 당장 여기로 와서 신부님과 상담할 거야. 그럼 난 노틀담에 내 성 정체성의 위기를 해결하는 동안 잠깐 쉰다고 말해야겠지. 아니, 어쩌면 어쩌면 피터, 아빠가 날 개 패듯이 패고 기절할 수도 있어.
아,
아니, 제일 먼저 그렇게 하실걸? 그래, 좋아. 너희 엄마께 말씀드리자. 언제 갈까?
제이슨, 난 더 이상은 이렇게 못 견디겠어. 그러니까 내 말은 나한텐 네가 전부야. 모르겠어? 그리고 난 누구한테든지 이 얘기를 꼭 해야겠어. 나 어제 고해성사 때 신부님한테도 거의 다 말할 뻔했단 말이야.
너 뭘 어쨌다고 미쳤어?
제이슨, 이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잖아. 우리 3개월 후면 졸업이야. 이게 문제가 안 되는 것은
아니야, 피터! 이건 어디 가든 항상 문제가 될 거야.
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이거 우리 어찌되었든 여기서 끝내야만 해.
지금 내 앞에 서 있는 네가 난 누군지 모르겠어. 끝내는 게 그렇게 쉬워. 너는 믿었었어. 너만을 그토록 갖고 싶은 금지된 열매 원하면서도 망설이는 너. 그냥 그건 사랑, 서로만을 보는 사랑. 세상이 두려워서 용기 내 싸우지 않지. 이제 우리에게 영원함이란 없어. 나 이렇게 홀로 남아 더는 꿈꾸지 않아.
네가 뭔데 내 탓을 해. 그만해. 규칙을 멋대로 바꾼 건 너야. 뭐? 답답한 소리 이제 그만해. 이게 쉬워? 정말 이 병신아. 집어쳐 무릎 현실을 똑바로 봐. 이건 해피엔딩이 아니야. 봐. 동화가 아닌 거 몰라. 우리 같은 사랑은 비극으로 끝나게 돼 있어.
동화 이제 다 끝났어. 내가 믿던 그 소녀는 더 이상 없어. 탐스러운 열매는 화려한 빛을 잃어 날 아프게 하네.
피터, 제발, 제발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줘.